안녕하십니까? 주젤TV입니다. 이번 컨셉은 저번 아파트를 포함하여 노래 컨셉입니다. 저번엔 아파트를 했죠? 이번엔 We will we will r o c k y o u 입니다 저도 근데 가사는 잘 몰라요. 시작합니다. a you big man be t e r gonna take you b like h e you g o 바디바 y put your bag into your w a We will, we will, rock you. 좋다. <laughs> 마술, we will, 마술같이 소리하고 We will, rock you. 붐붐. 마, 거미줄, 발사! 붐 <laughs> 맞다! 으, 야! 으, 내 맞다. 아! 화가 났다! n <laughs> a drop! So like But 이스 u 나 r a y e i b e a s t 어디 까지 아, 죠아아후손 right, so your 중에 어쩔 티비. 방사능 공격이다. 나는 화염방사 나는 어둠의 힘을 사용하는 같은 소리하고 있네. 이야! 음, 이거 로드키 아니고 이거 뭐라 하지? 뭐라 빙수키? 같은 소리하고 있네. 나는 방사능, 나도 방사능 티라노 같은 노래하고 있네. 나는 토네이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샷! 띠 우보, <laughs> 나는 우린 야 탱크 탱크 같이 소리하고는 부뚜뚜뚜, <laughs> <laughs> 흠 점점 관련성이 없어지는데 음 저는 말입니다 원래는 사람입니다 아 어쨌든 음 바이, 슝자 자 구독은 했겠지 구독은 했겠지 구독은 했겠지 구독 안 하면 혼난다 자 가서 보여줘 구독 안 하면 이렇게 된다.